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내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중고차 차프리 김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준중형 차량의 대장, 이 패왕 자리를 자, 오랜 시간 동안 지켜온 아반떼 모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아반떼 시리즈 중에 자, 역대급 디자인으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아반떼 엠디 모델이고요. 이 아반떼의 정말 큰 장점, 여러분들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젊은 분들의 그 가장 인기를, 아니, 가, 첫 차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차량 중에 하나고요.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 이 뒷좌석에 열선이 들어가 있고 생각보다 좁지 않은 뒷좌석 공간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셔도 전혀 어, 문제가 없는 어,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이천십삼 년 일월달 최초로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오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여러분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고요. 색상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은색 차량이고 등급이 모던 등급입니다. 상위 트림에 속하는 모던 등급으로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고요. 어, 오늘 정말 진짜 제가 이를 갈고 준비를 했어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가격은 육백만 원입니다. 왜 육백만 원이냐? 제가 정말 꼼꼼히 살펴봤는데 운전석 문짝 그리고 뒤쪽 범퍼 상단부에 보시면 칠이 살짝 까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상단에 매립이 되어 있는데 이게 사제로 매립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 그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거 다 감가해서 제가 미리 육백만 원이라고 못을 받고 시작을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감가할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 보시죠. 정말 깔끔하죠, 진짜. 광택 작업을 했기 때문에 거의 뭐 진짜 새 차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범퍼 칠까진 부위가 여기에요. 예, 클로즈업 한번 해주시고 트렁크 도어, 뒤엔다. 그리고 휠도 보시면 기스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운전석 도어 부분 칠까진 부분이고요.
자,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우리 피디님이 할 말이 없으실 거예요. 제가 미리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네, 외관 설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실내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실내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장착, 아, 작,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겨울철에 따뜻하게 운전하시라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핸들 리모컨 장착돼 있고요. 주행거리 보시면 오만 칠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에어컨, 어우, 바람 너무 세게 잘 나오네요. 에어컨 작동 잘 되고요. 오디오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오디오도 작동 잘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사제 내비게이션 장착된 게 요거예요. 아이나비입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유명하죠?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작동, 어, 장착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어, 뒷좌석에도 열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뒷좌석에도 춥지 않게 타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돼 있어서 따로 하이패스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돼 있고요. 뭐 이 정도면은 뭐 들어갈 수 있을 옵션은 다 들어갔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설...
기름은 넣어주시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방문해주시는 여러분들 제가 기름 가득 채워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마무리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차프리는 그 금액이 너무 저렴해서 항상 못 믿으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소정의 계약금만 입금을 해주시면 댁까지 차를 어, 가져다 드리는 홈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전화로 많이 문의 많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